십삼 번 보시면 일기 예정신고기간 부가세 신고서 조회가 문제가 나타났죠. 그래서 여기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을 작성하여 저장한 후 상단부, 아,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할 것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아, 일 번은 아, 세금계산서 발급분 일란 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이것은 이 우리 먼저 주어진 대로, 어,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은 부가세 원에 있죠. 이것을 클릭한 상태에서 언제입니까? 일월서부터 공삼월까지. 그래서 아니요 하시고 새로 불러오기 하겠죠. 아, 저장한 상태에서, 저장한 상태에서 이젠 우리 어떻게 합니까? 아, 부가세 예정신고서를 보시면 되는 거죠. 예정신고서 클릭하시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일월 일일서부터 공삼월 삼십일일까지. 그죠? 정기신고, 어, 아니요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 불러오기가 된 거예요. 한번 새로 불러오기도 똑같은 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과세, 세금 계산서 발급 일란 세액은 얼마인가? 세액 여기 있죠? 일삼일육팔, 아, 세액 난 일란, 아, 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일삼육칠팔 공공공 이것을, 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일반 매입분 신란, 아, 여기 있죠? 십에, 아, 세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삼사육오 공공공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십육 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여기 있죠? 구십오만 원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정신고서까지 조회했고 십사 번 문제 보시면 유월 한 달 동안 외상매출금 계정의 증가금액, 이것은 어디 보시면 되는 겁니까? 우리 총계정원장 봐도 되고, 어, 월계표 봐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장부를 조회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 여기 나왔으니까 총계정원장 여기 상단에 있죠. 여기에 대해서 언제 기준입니까? 아, 유월달 기준이죠. 그리고, 어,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 백팔 번이죠. 아우, 이게 앞부분에 백팔 번, 백팔 번, 아, 백팔 번. 그 다음에 유월달 증가금액이죠. 여기 유월달 증가금액 칠일 삼육팔 공일공 만큼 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월계표도 여러분들이 찾을 수가 있어요. 월계표 보시면 클릭하시고 언제 기준? 유월달 기준이죠. 공육 공육. 그리고 외상매출금 여기 있죠. 칠일 삼육팔 계금액 이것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 보시면 유월 말 미지급금과 미수금에 대한 계정 잔액 문제가 있네요. 이것은 어떻게, 어, 여기서 계정 과목 잔액이니까, 아, 재무상태표 지금 너무 많죠? 이것을 다 듣게요. 아, 보시면 유월 말 기준이니까 재무상태표 이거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미수금, 미수금 쭉 올리시면 있죠. 어, 미수금 어, 칠삼팔오 공칠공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미지급금은 유동부채 있겠죠. 유동부채, 아, 유동부채 보시면 미지급금 칠사구팔공 공공공 이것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